그러면 이 흐른 전류를 제어하려면 어떻게 될 것이냐. 그렇잖아요. 자, 여기는 뭐가 됐죠? 우리가 게이트. 자, 이 전류를 제어할 때 게이트에 있는 이 전압 있잖아요. 이 전압을 크게 하거나 작게 했을 때 이 전류 제어 못합니다. 이거하고 상관없어요. 못 틀리게 하려면 이거하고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1번에 보시면 게이트 전압의 크기로 단락 전류, 이 전류를 제어한다. 아니, 못한다는 얘기죠. 전압을 크게 하거나 작게 한 거 가지고는 제어 못한다. 자, 한번 3번 해봐요. 게이트 전류가 차단이 되면 또 게이트하고는 무관하다고 그랬잖아요. 아까 여러분들. 그죠? 그러니까 게이트 어쩌고 저쩌고 들어가면 이거 다 틀린 겁니다. 4번에 도통 상태, 도통이에요. 전원 전압을 감소했다. 자, 요거죠. 여기 전원 전압을 요거로 보시는 겁니다. 이 전원 전압을 감소하면 전류가 차단이 된다. 이 표현은 조금은 맞는데 이거 가지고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전류를 차단하려면요, 요겁니다. 애노드 전압을 뭐라죠? 그러니까 이제 같은 맥락으로 보시는 거예요. 2번하고 4번의 맥락 중에서 자, 도통 상태, 단락 상태, 동작됐다고 보시고, 자, 보시면 0으로 하고, 그죠? 0이라는 얘기는요, 이게 뭐였다는 얘기예요? 끊어버렸다는 얘기예요. 여기 나와 있는 이 부분을 우리 뭐 했다는 얘기죠? 지워져 버렸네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지금 여기 나온 이 그림을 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2번을 한번 설명하면, 자, 이러한 상태가 됐을 때 이쪽에서 애노드에서 우리 뭐죠? 캐소드로 전류가 흘러온다. 이거하고는 상관없다 그랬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 흐른 전류를 우리가 뭐 하기 위해서는, 제어하기 위해서는 이 걸려있는 이 전원, 이거를 우리 완전히 뭐 하거나 0으로, 0이란 뭐예요? 끊어버렸다는 얘기죠. 끊어버렸다는 얘기예요. 그 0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게 뭐가 된다? 차단이 된다. 근데 하나가 더 있어요. 방법이요. 끊어버리거나 여기를 뭐 하냐면요, 역방향으로 만듭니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해서 끊어버리든지 이렇게 해서 역방향으로 만들면 애노드에서 캐소드 흐르는 이 전류를 우리 뭐 시킬 수 있다? 차단시킬 수 있다. 됐죠? 요겁니다. 끊어버리거나 뭐 하자고요? 역방향 전압을 걸어줬다. 자, 그리고 우리 SCR의 심벌 이렇게 돼 있다는 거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SCR의 심벌. 자, 우리 이렇게 놓으면 얘는 뭐죠? PN접합 다이오드의 특징입니다. 심벌이에요. 그죠? 여기다가 우리 뭐 하나 연결했다고요? 이렇게 단자 하나 더 연결해서 이쪽을 anode, cathode였는데 하나 더 집어넣어서 우리 뭐 만들었다는 얘기죠? 게이트를 만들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는 심벌을 우리 뭐라 하자? SCR의 심벌이라 하자. 자, 심벌도 여러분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심벌까지 여러분들 외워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잘 좀 확인하셔서요. 여러분들 좀 해주십시오. 자, 그러면 아까 했던 단방향성과 쌍방향성 의미는 그거예요. 얘는 동작하면은 지금 어디에서요? 애노드에서 캐소드 전류가 흘러온 거죠. 이렇게 전류가 흘러온 거죠.
그죠? 이렇게는 전류가 흘러오는데 어느 쪽 방향으로는 반대 방향으로는 전류가 흐른다 못 흐른다? 못 흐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쪽 방향에서 캐소드에서 이쪽 방향으로는 전류가 못 흐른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게끔 되어 있다. 그러한 것을 우리 뭐라 한다? 단방향성 소자라죠. 자, 그러면 이제 단방향성의 의미는 알았으니까 쌍방향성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단방향성 소자 찾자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자, 이거 외우셔야 돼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단방향성 소자 대표적인 게 뭐 있죠? 그죠? SCR. 그 다음에 쌍방향성 소자 대표적인 게 뭡니까? 다이액입니다. 또는 triac. 자, 다이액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다이액의 심벌을 보면은요, 여러분들 이렇게 돼 있어요. 다이액은 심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 만약에 전압이 이렇게 들어갔다고 보면, 자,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우리 플러스 반주기 딱 이렇게 하면은, 자, 볼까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따라갑니다. 여기 오니까 요거 다이오드로 보면 되죠. 다이오드가 두 개 돼 있네요. 그 동작이 어디로 흘러갑니까? 이쪽 방향으로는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가는 구성이 되어 있더라. 자, 어떨 때요? 우리요? 이렇게 해서 무슨 방향 갔을 때? 플러스 방향 갔을 때 이렇게 돼 있더라. 자, 그럼 이번에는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반주일 때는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럼 마이너스 반주 어떻게 되죠? 반대로 갑니다. 반대로 가요? 그러면 반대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니까 위쪽으로 가려고 보니까 얘는 뭐죠? 역방향으로 되니까 우리 어디를 통해서 아래를 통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흘러오는 회로가 구성이 된다. 그러니까 결국 플러스 반주기, 마이너스 반주기 할 거 없이 회로가 어떻게 되죠? 두 개의 회로가 다 도통 상태가 되는 반도체 소자. 이러한 소자를 우리 뭐라 합니까? 여기 좋으면 쌍방향성 소자라고 한다. 됐죠? 한쪽 방향으로만 흐른다. 이거 뭐죠, 우리요? 단방향성 소자라. 이렇게 하면 기억을 하시면서 여러분들 거를 좀 만들어 놓으셔야 될 듯 싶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단방향성 소자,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여기서의 답은 우리가 뭐가 되나? SCR이 된다 하는 걸 좀 기억하시면서 꼭 좀 확인 좀 해 주시기 바랍니다.